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미안, 미안해. 아, 여러분, 전 지금 너무 현기증이 나는 상황입니다. 여기 너무너무 귀여운 강아지들이 다 모여 있어서 방금 보고 진짜 현기증이 날 정도로 귀엽더라고요. 아, 오늘은 엑스코 동관에서 십구 회 대구 펫쇼가 개최가 되었는데요. 어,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 견주 입장으로서 또 어떤 제품이 좋을지 한번 둘러보도록 할 거예요. 저희 집 강아지는 어, 일단 푸들인데 나이가 많은 노령견이에요. 열세 살이라서 관절도 약하고, 그리고 잠시만요. 아니, 저희 집 강아지가 좀 나이가 많고 이도 약하거든요.
네. 아, 네. 네네. 저, 저희 치즈가 원래 아이들 소화가 잘 되게 lacto free로 하고 있거든요.
<laughs> 음.
전 과정 자체가 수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몸에 좋은 것만 지금 담겨져 있거든요. 나이 있는 애들 먹어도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간식인데, 보통은 이렇게 침에 불려갖고 오래 먹는 간식으로 단단하게 자연 건조를 시켰어요.
음. 어, 네네.
하루 동안 물에 담가 놓으면 겉에가 다시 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빨아먹게 하셔도 괜찮고, 얘는 전자레인지, 지금 얘를 전자레인지 돌린 거거든요.
어.
<laughs> 이렇게 구울 때 나는 냄새예요.
치즈 냄새 안 나네.
예.
어, 나요.
네, 고소하죠.
아, 예.
<laughs> 난리 나요, 집안이.
고소한 냄새 나요.
근데 저쪽을 봐야 돼.
저, 저기.
<laughs> 애가 겁이 많아가지고.
아잉.
아이고, 어떡해.
마루야. 아, 맛있다고 말하네요. 저 소통이 가능해가지고.
이거 가루형이고 이거 알약 같이 되어 있고 이렇게 chewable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아, 이건 씹어 먹는 거고요.
네. 이렇게.
어, 어, 이런, 이런 영양제도 좀 먹이면 좋을 텐데 저희 집 강아지는 잘 먹을지 모르겠어요. 좀 가려가지고. 어,
여기는 지금 시원하게 설정해놨고요. 이쪽은 지금 따뜻하게 설정해놨으니까 둘 다 번갈아서 만져보세요.
어, 어, 제가 지지고 싶은데요.
지금 이십사 도, 사십 도 해놓은 건데 지금 일 도 간격으로 온도 설정 가능해서 사계절 내내 맞춤 온도를 사용할 수 있고요.
어, 너무 따뜻하다. 아,
대리석이나 전기장판 같이 애들 체온 케어하는 제품 완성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완전 박람회과 완전 싸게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아지 아이스크림 케이크가 있습니다. 치킨이랑 야채로 만든 케이크인데 저희 집 강아지는 저희 집 강아지의 생일이 언제더라?
이렇게 양쪽 버튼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빠져서 안전벨트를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카시트 겸용으로 사용 가능한 거.
오, 빠지네요. 아,
그러니까 요거는 십오 킬로그램까지 권장을 해드리는데 한 이십 킬로그램까지는 탑승이 가능하세요.
네.
요거 폴딩을 여기 이거 레버만 올리셨다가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되세요. 그럼 폴딩이 되는 거고, 피시는 거는 요렇게만 그냥 두시면 되세요.
어,
요렇게. 그리고 바퀴가 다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뭐 세척이나 이런 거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바스켓은 이렇게 앞뒤로 호환이 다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여기도 끼워주시기만 하면 되세요.
어, 요것도 뗄 수 있는 거예요?
요것도 다 지퍼 형식이어가지고 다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요렇게.
음,
요거는 십칠만 구천 원 지금 행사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최저가보다 뭐 한 일, 이만 원 정도 좀 저렴하게 좀 판매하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펫쇼를 돌아봤는데요. 어, 진짜 수제 간식부터 강아지 케이크 이런 것도 굉장히 신박했었고, 또, 어, 이벤트 하고 있는 부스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와서 많은 상품 가져가시고 또 사 가시길 바랍니다. 꼭 반려동물들이랑 같이 오셔서 시식도 해보시고, 어, 체험 같은 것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펫쇼는, 어, 오늘 개막을 해서 일요일까지 엑스코 동관에서 개최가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앙! 잠깐, 잠깐. 강조되고 반복되는 소리는 강아지를 불안하게 해요. 강조되고 반복되는 소리는 강아지를 불안하게 한다고요.